안녕하세요. 트래블러스 지구여행자입니다. 지금 쓰고 있는 마스크는 제가 지금 한 달째 착용 중인 마스크이고요. 3월 6일날 처음으로 공적 마스크를 구매를 했고요. 3월 6일이 목요일이었고 제가 9년생이어서 앞에 숫자는 말씀을 안 드려도 대충 감으로 아실 것 같습니다. 예. 목요일날이 4년생, 9년생이 살 수 있는 날이었고요. 그날 이렇게 같은 브랜드의 마스크 두 개를 받아서 왔고요. 지금 이렇게 같은 거를 구하기가 거의 힘들죠. 그냥 약국에서 주는 대로 사게끔 되어 있는데 이렇게 두 개를 사서 3월 6일부터 한 개는 지금 현재까지 착용 중에 있고요. 다른 한 개는 아직 포장지를 뜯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3월 6일날부터 4월 6일까지, 4월 5일까지가 30일이었고 지금 4월 8일이니까 32일 정도 착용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외형을 보시면 크게 어디가 파손되어 있거나 그렇지는 않고요. 마스크를 쓰기 전에 손을 씻고 쓰고, 마스크를 풀르기 전에 또 손을 씻고 풀르기 때문에, 벗기 때문에 감염의 위험도 많이 없고요. 현재 큰 어려움은 없지만 이 <clears throat> 마스크를 쓰고 있을 때는 입으로 숨을 쉰다거나 말을 많이 한다거나 그러지는 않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을 거의 안 만나는 직업을 갖고 있다 보니까 그게 좀 가능해요. 가끔 이제 찾아오시는 분들 응대를 하기는 하는데 그런 거 빼고는 특별히 말을 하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 크게 어려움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쪽 속안에 보시면 속안에도 이렇게 깨끗한 편이고요. 겉 외형은 전혀 찢어지거나 파손된 부분들이 없고, 요 끈 부분이 약간 검은색으로 좀 변해 있기는 해요. 빛이 좀 어두워서 그렇긴 한데 여기가 실내가 좀 어두워요. 어두워서 그런데 겉면도 약간의 검은색으로 보이는 부분이 있고요. 그것을 제외하면 착용하고 다니는 데는 크게 어려움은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한 달 이상 32일째 착용을 하고 있는 이 마스크를 벗고 버리고 새 거를 지금 착용을 할까 말까 지금 고민 중에 있지만 최대한 버틸 때까지 버텨보려고 하고 있고요. 지금이 4월 8일이고 3월 6일 날부터 착용을 했고 4월 8일이고 5월 6일 이후에 두 달째 되는 영상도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스크 크게 자주 바꿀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 입냄새가 좀 난다 그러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입으로 숨을 안 쉬면 괜찮아요. 어쩌면 저는 지금 이 냄새에 제 코가 적응을 해서 괜찮아 보이는 것일 수도 있는데, 괜찮다라고 제가 느끼는 것일 수도 있는데, 예, 전혀 문제가 없어요. 예, 코로 숨을 쉬어도, 예, 괜찮아요. 그렇게 코로나가 끝날 때까지 한개의 마스크로 버티기. 요즘 대세는 마스크 양보하기 운동, 안 사기 운동 이런 거 많이 하고 있죠. 그래도 매진이 되는 지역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무쪼록 이 코로나가 사태가 빨리 진정이 되어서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는 날이 하루속히 빨리 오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는 1인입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